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김재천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은 완주군 귀농귀촌 현황과 지원정책을 점검하고 거대 담론보다는 귀농귀촌인의 안정적 정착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. 완주군이 차별화된 귀농귀촌 정책을 선도하고 귀농귀촌 일 번지로서 입지를 굳건히 가질 수 있도록 몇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주와 정착에 영향을 주는 요인과 의견을 정기적으로 파악하는 실효성 있는 실태조사로 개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귀농귀촌 지원센터, 일자리 지원센터, 로컬 잡센터 등 관련 기관의 유기적 연결 시스템을 마련하여 귀농귀촌 일자리, 일거리 매칭이 적재적소에 이루어지고 구인구직 데이터가 체계적으로 관리될 수 있도록 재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소득의 일부를 보전하며 안정적 정착 준비를 겸할 수 있는 파트타임 형태의 일자리가 필요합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